안녕하세요. 배그정보 루오피스입니다. 배틀그라운드 신규 아이템 소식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세련된 의상으로 구성된 도시의 밤 아이템입니다. 드레스룩으로 예쁘고 멋있는 의상과 이모트가 포함되어 있으며 단품으로 구매 가능합니다. 다만 이모트는 단품 구매가 되지 않아 아쉬운 면이 있습니다. 가격은 다음과 같으며 판매 기간은 9월 16일까지입니다. 나비 넥타이와 멜빵 바지 세트 함께 보시죠. 클럽 드레스 세트 함께 보시죠. 제 생각으로는 의상도 예쁘고 이모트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저와 함께 흑우가 되어주세요. 저는 언제나 유용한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하고 배틀그라운드의 다양한 정보를 받아보세요. 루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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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